아니 나 이거 하나 하러 왔다 컨텐츠로.
뭐?
아 지금 잠시 언제 좀 살살. 아 내가 어뭐 한 쬐다.
카메라가 좀 새롭네요.
그리고
오랜만에, 오랜만에 보니까. 어디 어디에 좀 떠, 떠드릴까 얘?
난 일단은 나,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.
약간 좀 가운 나더라.
가슴 쪽에 이래.
아, 뻔한 벗어 보이소.
오, 성민이 실력 좀 보자.
어. 어 근데 라인이 좋아. 사실 문신하기에는 이 라인이 존나 좋은 게 가슴이 크잖아.
그래?
뭐 원하는 거 도안 있으신 게요.
최대한 그 보스들이 안 걸로.
시작해보자.
야, 성민 달라 보인대. 야, 성민 달라 보인다. 멋있어.
야, 그래도 손이 기억하네.
아니 성민이가 좀 잘했나 보네.
예, 성민 잘했습니다, 형님. 성민 대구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었을 거예요.
야, 성민이 그 정도였냐?
아, 나는 나는 하려면 제대로 해.
야, 나 몰랐어. 인심 좋았어. 내가 갑자기 타투예요, 낙서예요, 똥문신이고 존나 몰라.
원래 이게 이 freehand라는 게 한 십 분, 이십 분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이거를 네임펜으로 거짓말 아니고 두 시간, 세 시간을 그려. 단축해서 십 분으로 끊었기 때문에 약간 퀄리티가 낮은 건데, 방송을 위해 뭐 이런데 이제 뭐 사쿠라 같은 거 좀 넣어주고, 대충 해서 이렇지만
음, 음.
해바라기 아니냐 이거는.
이렇게 해서 사쿠라 이거 날리는 느낌. 대충 일단 라인은 이렇게 끝내고 이제 도색을, 채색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달라져요.
여기는 안 해줘?
한쪽으로 합시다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
성민, 어 성민, 어 성민야, 성민 놔주고.
이러면 작업 안 합니다.
쏘리 쏘리.
일어나 보이세요? 일어나 보이세요? 어, 팔이 좋아.
아,
개식하네. 가만있어 보이세요? 오, 느낌 있다.
어, 한번 보자. 야, 어, 니 아직 안 죽었네.
아, 아직 안 죽었다.
귀신 들어온나 임마. 헛, 헛질하지 말고.
됐다.
예, 이제 누우시죠. 그대로 따면 됩니다.
아 미친나.
어딘데?
아니 언수 타투샵.
응, 들어갔는데 놀러 갔나?
아니 나 이거 하나 하러 왔다 컨텐츠로.
뭐?
아 지금 잠시 언수 좀 살살. 아, 어 오케이 잠깐만.
움직이면 안 돼, 형님.
아, 그런 거 하면 안 된다. 돌았나 저게. 미친놈 같다.
아니 사람들이 컨텐츠로 하면은 만 개 준다 해가지고.
망, 망개가 중요하나.
엄마 만 개가 중요하다. 엄마한테 빚 갚아야지. 엄마 표정 왜 이리 안 좋아? 사람들이 시켰어.
뭐? 아, 시켜서 그걸 하나.
이 세상에 못 말리는 건 짱구랑 역트다 엄마.
아니, 왜 그러노?
네임펜이야 <laughs> 네임펜. 어. 엄마 완전 놀랬다 성민아.
아, 어머니 안녕하세요. 빵빵해요.
알았다 엄마. 할때 뭐 네임펜이야 걱정은 하지 말고.
아야.
어 그럼 여기서 내가 언수처럼 완구 빡시게 하면 좀 야쿠자 같다 아닌가? <laughs> 아 진짜 이거 좀 뜨거워지네.
내가 뭐가 된 것 같고 그렇죠, 약간 솔직히.
응. 형이 잘한대. 강한이한테 한번 해볼게요. 햄버기 치냐. 구야 뭐하노? 씻고 있다고. 내가 어뭐 한 쬐다. 이거 일단은 지인 할인해가지고 팔십만원? 맞지? 야, 강아이 이거 방송 중이거든? 야, 니 누구한테 맞았나? 얼굴 왜, 왜 그거 유아 프레스로 찍혔노?
알았다. 하는 게 나머지 한쪽도 하자.
합시다. 반대쪽은 약간 시간 관계상 꽃으로 갈게요.
민심을 좀 주세요. 난 뭐.
뭘 여러분들 민심이야. 내가 전문가인데. 자, 한야로 갈까요 아니면? 오케이.
양아치 마냥 문신 왜 하냐 하는데,
마, 내 인생 그림 공부한다 임마.
지금 성민이랑 하는 그림 공부 시간이에요. 어, 건전한 시간인데? 어, 아빠.
어디야? 누구신가?
아니 여기 언수 언수 가게.
아, 언수 가게?
응응.
네, 막, 학교 가지 마래.
좀 하고 있어. 아빠 영상통화 한 번만 해볼게.
어, 어, 승리다.
어, 안녕하십니까 아버지.
어. 성민이가 꼬셔가지고 이렇게 해봤어.
어, 그랬네, 임마.
아니다, 이거 진짜 바늘인데?
야, 아빠는 모르나, 임마. 후배들 하는 말 없나.
오.
그러려면 최소한, 임마, 뭐, 한 이, 삼 주는 해야 된다.
와우.
오.
역시 안 속구만.
아빠도 옛날에 할라 않겠나? 친구하고 영, 영점 정호, 정호 근무하고 할라 않겠나?
아, 일단 알았어 아빠. 음. 야, 이 수만 번의 바느질로 이거를 따야 되잖아. 어, 나 못해. 나 씨 무서워서 그거 호경도 안 했는데 씨 이걸 어떻게 안 해?
그림도 아시죠? 생길 거죠. 생긴 아, 제대로 한번 해보실래요?
미직 정도.
아니면 목 이어가지고 다? 어때? 오랜만에 한번 합작 한번 해볼까?
합작 한번 해볼까?
야, 식감가에도 거의 보스들 하는 거 고기 절개 부위 그리는 거 같노 안 돼. 아휴, 야 이거 해가지고 야쿠자 형한테 영상 통화 한번 해봐야겠다.
어, 욕치기.
<laughs> 형님.
뭐 봅니까 하면서. 근데 한야가 요즘에 보십니다.
잉어가 꽃이지 뭐라 카노 진짜. 아유.
엄마 이거 또 또 또 또 또 카네. 타투 들을 때 생각나게 해줄까?
어?
어머, 사부님 죄송합니다.
아 그래.
아유, 아유.
아유 청출 오랍니다.
아유.
<laughs> 와 가슴 존나 잡히네. 아.
좀 들어줄까?
예, 네.
아, 뭐 들어주는 거야? 수치스럽노.
이제 됐어.
됐나?
아!
뭐야, 들까?
예. 됐습니다.
대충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나는.
딱 맞게 됐네.
와, 신기하다.
아, 이거라.
와 뭔데?
와, 이거라 뭔데?
진짜 개깡패네.
와, 이거 뭔데?
개시. 부자십니까 형님? 식사하셨습니까 형님?
뭐야 이 씨, 야, 사인펜으로 그렸네.
아 잠깐. 형님 일 생기면 전화 주시지 형님.
야, 네가 나를 부를 것 같은데 이 새끼면?
스스. 형님 저 좀 잘 어울리나요 형님?
니는 그냥 네 몸이 낫다.
네. 아 진짜 형님? 아 알겠습니다. 네, 또 전화 드리겠습니다. 트모십니까 형님?
어, 살아있네, 살아있어.
아 예, 이거 동생들 인사시키겠습니다 트모.
다음입니다. 들어오십니까?
반갑습니다, 사장님.
아, 들어오십니까?
반갑습니다.
그
오, 수기운. 음, 바이.
예.
뭐 살짝 최민씨 닮았는데요? 야, 임마! 그래도 여성이신데, 임마!
트모가 니 존나 좋아하겠다. 트모 식한 거 개 좋아하고. 내 비산동 마동석 하니까 존나 좋아하셨다.
빨래 한번 지워줘요.
빨랑 지어준대요. 바로 순해지기 빡.